4학년 1학기 4단원 평면도형의 이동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평면도형의 이동 중에 하나인 돌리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돌리는데 어떻게 돌릴 거냐면 시계 방향으로 90도, 180도, 270도를 돌릴 거예요. 자, 회전을 한다는 것은 어떤 점을 중심으로 돌려야 되는데 그 기준이 되는 그 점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는 대칭의 중심이라고 얘기하는데 지금은 그 용어는 중요하진 않아요. 근데 이 점 O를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릴 겁니다. 자, 그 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것은 이제 이런 식으로 돌리는 거죠. 그런데 그 시계 모양으로 생겼어요. 시계 모양으로 생겼고 그 점 O를 중심으로 해서 회전을 시킬 때 그 길을 미리 이렇게 그려놨는데 이게 어떻게 생겼나요? 원처럼 생겼죠, 원. 예, 그리고 이 중심이 뭐가 되냐면 원의 중심이 되는 거예요. 이 원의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이 원의 모양을 따라서 이 ABC라는 그 삼각형, 주어진 삼각형이 90도, 180도, 270도 이렇게 돌아갈 겁니다. 그러면 한번 일단은 돌려볼게요. 자, 원 O는 가만히 있고 뭐가 움직이죠? 예, 그 길을 따라서 원을 따라서 우리 ABC가 움직이고 있어요. 예, 90도 돌고 돌았죠. 예, 이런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 A의 대응, A가 지금 어디로 갔냐면 여기로 갔어요. 편의상 우리가 이걸 A-라고 얘기할게요. 그리고 자, C는 어디로 갔나요? 예, C는 여기로 갔죠. C 다시 B는요? B는 여기로 갔어요. 예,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자, ABC가 움직입니다. 점 O를 기준으로 해서 90도를 도는 거예요. 그 돌아가는 길을 살펴보면 이게 전체적으로 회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원 모양이고 시계 모양이죠. 그래서 시계 모양으로 90도를 돈다는 것은 이렇게 돈다는 얘기입니다. 자, 180도를 돈다는 것은 예, 180도 돌고 있어요. 자, 근데 시계 방향으로 180도 돌리라고 했더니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죠. 지금 시계 반대 방향으로 지금 도는 거 보셨나요? 예, 시계 반대 방향으로 180 돌리는 것은 시계 방향으로 180도 돌리는 것과 같아요.
그죠? 왜냐하면 그 원의 중심각이 360도라고 배웠잖아요. 우리 그 각도 배울 때 두 개의 선이, 두 개의 직선이 수직으로 만나면 네 개의 각이 생기는데 그 각각이 90도다. 그래서 이 원의 중심, 이거를 원으로 봤을 때 이 원의 중심각을 우리는 360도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한 바퀴를 완전히 돌면 360도를 도는 거예요. 그리고 반 바퀴를 돌면 180도를 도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도 돌 수 있는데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면 어떻게 되나요? 예, 90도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270도 도는 거죠. 예, 그리고 180도는 똑같이 180도 도는 것이고 270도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90도 도는 거예요. 자, 그래서 270도를 한번 돌려볼게요. 어떻게? 시계 방향으로 270도 돌리면 시계 반대 방향으로 90도를 돌리는 것과 같은 거죠. 예, 그래서 그걸 똑같이 알면 돼요. 시계 방향으로 90도 나온 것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270도, 또 시계 방향으로 270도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는 90도라는 걸 알면 되고, 자, 이걸 구분을 하기 위해서 무엇을 했냐면은 여기에 빨간 선을 그었어요. 그죠? 그 빨간 선을 그었더니 이 오른쪽에 원래 있었죠. 이 빨간색이. 예, 맨 오른쪽 변에 있었는데 90도를 도니까 그게 아래쪽으로 왔죠. 그죠? 예. 그리고 이 빨간색 굵은 선이 180도를 돌리면 이렇게 오른편에 있던 것이 왼편으로 왔어요. 맞죠? 그리고 이 빨간 선이 시계 방향으로 270도를 돌면 위쪽으로 오는 거죠. 이번에는 모눈종이 위에서 우리가 돌리기를 해볼 건데요. 앞에서도 모눈종이 위에 우리 그 밀기하고 또 밀기, 그리고 밀기하고 그리고 뒤집기 이거 했었죠. 예, 그런데 이 밀기하고 그 뒤집기하고는 다르게 여러분들이 돌리기를 이 모눈종이 위에다 표현하는 거에서 굉장히 많이 어려움을 느껴요. 예, 그거는 뭐냐면 이렇게 백지 위에서 우리가 그리는 것을 봤을 때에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게 그 중심, 원의 중심을 놓고 이렇게 190도, 180도, 270도, 4분의 1씩 돌리는 거에서는 그렇게 어려움을 느끼지 않거든요. 예, 보면은 아, 그 정도 그게 될 것 같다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A가 여기 있으면 여기 이 180도 돌렸을 때는 여기가 A 다시가 있죠.
그죠? 그러니까 A는 지금 원의 그 길 위에 있으니까 여기 A-가 있고 또 원의 중심에서 여기 C 가까운 쪽이 여기 C-죠. 그죠? 그리고 나머지가 여기 B-가 있고 또 270도 돌렸을 때에는 270도 시계 방향으로 돌리지 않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90도 돌리는 거를 생각하면 여기 길 위에 원의 그 길 위에 A-가 있고 그리고 이 중심하고 가까운 쪽에 C-가 있고 여기에 B-가 있는 거를 금방 이렇게 우리가 좀 봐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모는 종이에다가 표현을 할 때에는 이런 식으로 표현하지 않고 여기 90도 돌린 도형 이렇게 그 원 위에서 얘기를 하지 않고 이거를 돌리면은 돌린 것을 얘를 그런 거죠. 이런 거죠. 가운데 있는 그림을 이렇게 돌렸어. 돌렸을 때에 90도 돌렸을 때에 어떻게 표현되느냐 하고 이쪽 오른쪽 그림에다가 그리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180도를 돌렸을 때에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돌린 거를 여기에다가 표현을 하는 거죠. 그리고 180도를 돌린 도형 하면은 이렇게 되는데 그 180도를 돌렸을 때에 어떻게 되니? 라고 물으면 예, 또 이렇게 돌려서 이 그림을 돌렸을 때 이 그림을 여기다 표현하라는 거예요. 아래쪽에다가. 예, 근데 우리가 실제로 그렇게 하라고 그럴 때에는 이렇게 지금 선생님처럼 돌려볼 수가 없고 이렇게 막 칸을 세거든요. 예. 근데 왜 이게 어려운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더니 이제 이거는 이제 270도 돌리는 거죠. 시계 방향으로 270도 돌렸을 때에 바로 나타나는 이 결과를 이제 왼쪽에다가 그리라는 거고. 그죠? 그리고 360도 돌렸을 때, 360도 돌렸을 때에는 사실 360도 돌린 거는 쉬워요. 왜냐하면 한 바퀴를 회전을 하면, 그러니까 시계에서도 이렇게 침이 있으면은 뭐 이게 그 뭐 긴 바늘이든지 짧은 바늘이든지 상관없이 이게 360도 회전하면 바로 다시 자기 위치에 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운데 있는 그림, 주어진 이 삼각형을 360도 돌리면 이렇게 자기 자리로 다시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360도 돌린 도형은 쉽죠. 이거 그냥 그대로 그리면 되니까. 주어진 거 그대로 그리면 되니까. 그런데 90도나 270도나 아니면은 180도 이런 거 할 때에는 왜 그렇게 어렵지? 라고 생각할 때, 자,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우리 밀기 같은 경우에는요. 오른쪽으로 미는 거, 뭐 왼쪽으로 미는 거, 위쪽으로 미는 거, 아래쪽으로 미는 거 이런 거 상관없이 그 모양이 바뀌지 않고 그대로 그냥 위치만 바뀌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 주어진 거, 가운데 주어진 거를 그대로 그려주면 돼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별로 어렵지 않았어요.
그리고 또 뒤집는 거는 어땠나요? 오른쪽으로 뒤집고 왼쪽으로 뒤집고 위쪽으로 뒤집고 아래쪽으로 뒤집을 때 이 오른쪽과 왼쪽, 오른쪽과 왼쪽으로 뒤집으면 그냥 오른쪽과 왼쪽을 바꿔주면 되고, 또 위아래로 뒤집으면 위아래를 바꿔주면 되는 거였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거울을 생각하면 우리가 오른손이 왼손으로 거울에 비치는 것처럼, 그렇지만 위아래는 바뀌지 않잖아요. 우리가 거울을 바라볼 때. 그런 것처럼 오른쪽이냐 왼쪽이냐만 바뀌면 되니까 그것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런데 돌기는요, 360도 1회전 할 때는 똑같은 모양이니까 어렵지 않지만 90도나 270도, 180도를 돌릴 때에는 이게 오른쪽, 왼쪽, 위아래가 다 바뀌어요. 그러니까 사방으로 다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그리라고 하면은 이렇게 실제로 움직여서 우리가 눈으로 이렇게 확인하고 그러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이 그리기가 그래서 어려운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선생님이 좀 생각을 해봤는데, 자, 보세요. 일단은, 자, 이런 그 그림이 나오면은, 가운데에 있는 이런 그림이 주어지면, 여러분, 이게 이 오른쪽에, 그러니까 90도 돌린 도형이 어떻게 될까라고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자, 이 앞에서 우리 돌리기 했던 것처럼 중심이 있고 그 중심을 통해서, 중심을 중심으로 점을 이 점, O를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고 할 때에는 이 원을 따라서 그린다고 했어요. 원을 따라서 회전을 한다 그랬어요. 자, 그랬을 때 이게 시계 모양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시계 모양을 여기다 그려볼게요. 자, 그러면 이런 그림이 나오는 거죠. 그죠? 그리고 그 중심은 어디에 있냐면 지금 5칸, 가로로 5칸, 세로로 5칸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그 두 개의 대각선을 그렸을 때 만나는 곳, 여기가 이제 중심이 되는 거예요. 예, 이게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헷갈리니까 대각선 지울게요. 그러면은 이거를 이 점을 중심으로 해서 이게 전체가 회전을 하는 거거든요. 예. 그랬을 때, 자, 지금 이걸 시계라고 볼게요. 시계. 예, 시계면은 여기가 12시죠. 10이죠. 12. 그죠? 예, 여기가 3시 방향이고, 여기가 6시 방향이고, 여기가 9시 방향이에요. 그랬을 때, 제일 오른쪽에 있는 거를 굵은 선으로 이제 만들었거든요. 처음에 우리 주어질 때 3시 방향으로 이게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러면 90도를 시계 방향으로 90도를 돌리면 이 3시 방향이었던 것은 어디로 갈까요? 예, 6시 방향으로 가겠죠. 6시 방향. 예, 6시를 향해서 보고 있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게 이 3시 방향이었던 것이 그 180도를 돌았어요. 180도를 돌았으면 어느 쪽을 향해서 가 있을까요? 9시 방향으로 가 있겠죠. 9시 방향. 그죠? 180도를 돌았으니까 3에서 바로 이 중심을 지나서 가 있는 곳 9시 방향을 보고 있을 거다. 그죠? 그리고 270도는 3시 방향이었던 것이 270도 돌면은 12시 방향으로 가 있을 거예요. 예. 위쪽을 향하는 거죠. 위쪽. 예. 그리고 360도를 돌리면 다시 3시 방향으로 가 있는 겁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시계 방향으로 90도 돌리면 도형의 오른쪽 부분은 아래쪽을 향한다. 아래쪽이 뭐예요? 예, 6시 방향이죠. 오른쪽 부분이 원래 오른쪽 부분이 3시 방향이었는데 아래쪽으로 향한다는 거는 6시 방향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90도 돌리면. 예. 90도만큼 돌렸잖아요. 이게 90도니까 3시하고 6시가 90도니까. 그 다음에 180도 돌린 것은 이렇게 되는 거죠. 180도를 돌리면 도형의 오른쪽 부분, 이게 오른쪽 부분이 3시 방향인데 왼쪽을 향한다. 왼쪽은 지금 9시 방향이죠. 그래서 예, 여기 3시였던 것이 지금 9시 방향으로 간 거예요. 왼쪽으로 간 거죠. 그리고 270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예, 3시였던 것이 위쪽, 예, 3시였던 것이 12시 쪽으로 가는 거죠. 3시였던 것이 12시 쪽으로 가는 거고, 360도의 경우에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서 3시 방향으로 예, 처음 도형과 같은 방향이 되는 겁니다. 처음 도형과 같은 방향 3시죠. 자, 이렇게 구분을 하면 돼요. 예, 그리고 이 표현, 오른쪽 방향이었던 것은 아래쪽으로 향하고, 그렇죠?
3시가 오른쪽, 예, 3시가 오른쪽, 그리고 6시가 아래쪽이죠. 예, 그리고 9시는 왼쪽이죠. 그리고 12시 방향이 위쪽이죠. 그러니까 이 말들 오른쪽 그리고 아래쪽, 또 오른쪽에서 90도, 그러니까 90도를 돌린 거에서 180도를 돌린 걸 생각하면 90도에서는 90도가 바뀐 거죠. 이 순서로 계속 바뀐다는 거예요. 위, 오른쪽, 아래쪽, 왼쪽. 예. 그거는 12시 방향, 3시 방향, 6시 방향, 9시 방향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90도씩 바뀌는 거죠. 90도씩. 여기서 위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것은 90도 바뀌는 거고, 또 오른쪽에서 아래쪽으로 바뀌는 것은 다시 90도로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하고 비교했을 때는 180도지만은 90도씩 바뀌었을 때 위쪽, 오른쪽, 아래쪽, 왼쪽, 다시 위쪽이 되는 거예요. 시계가 도는 거하고 같이 이렇게 생각하면은 편할 것 같아요. 3시 방향 오른쪽, 아래쪽은 6시 방향 이런 식으로. 예, 왼쪽은 9시 방향이고 위쪽은 12시 방향. 이렇게 그림을 그 굵은 선으로 이렇게 기준을 잡아놓고 이렇게 그림을 찾는 거는 그림이 주어진다면 90도 돌아간 도형이 어느 거니? 라고 물어서 이렇게 도형이 그림이 주어진다면은 이런 식으로 찾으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그리라고 할 때가 있어요. 그리라고. 그리라고 할 때에는 여러분들이 이거를 칸을 막 세더라고요. 예, 오른쪽으로 두 칸이니까 뭐 왼쪽으로 두 칸을 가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갔으니까 뭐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해가지고는 좀 뭐 할 수는 있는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를 한번 설명을 하려고 하거든요. 이거는 좀 설명이 길어질 것 같으니까 다음 강의에서 이어가겠습니다.